안녕하세요. 빌라타임즈 TV의 김민기PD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산이 아니고요, 광주도 아니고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에 나왔습니다. 인천에서 타운하우스 검색창을 열어보시고 인천 타운하우스 검색을 해보시면 나와 있는 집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제가 기억하는 곳만 해도 옥련동에 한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딱 유일한 곳입니다. 이곳의 특징을 먼저 살펴드리면 일단은 검단 신도시의 배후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검단 신도시의 어떤 좋은 인프라를 그대로 쓸 수 있다는 점, 뭐 고등학교나 초등학교도 걸어갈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이고요. 또 하나의 특징으로 보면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해요. 제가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소개했던 것 중에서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분양가는 지금 실장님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그거는 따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봐주세요. 이제 오늘 소개할 집 같은 경우는 duplex로 되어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땅콩주택처럼 이렇게 수직형으로 해서 딱 이렇게 붙어 있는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부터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주차장은 크게 두 곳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주차장이고 이쪽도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1층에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이런 단독주택이나 타운하우스들이 자기 건물 밑에 주차를 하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공용으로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2대씩 가능하다고 하니까 주차장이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 내 밑에 세우는 게 일단 좋기는 한데 손님이 오시거나 이럴 때는 주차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공용일 경우에는 들어오고 나가는 차가 있기 때문에 두 대를 세우시고 또 손님이 오더라도 또 추가적으로 세울 수 있다는 장점은 있기는 합니다. 그럼 실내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할 집의 입구에 왔습니다. 타운하우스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출입구가 이렇게 개방이 좀 되어 있어요. 안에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먼저 여기가 이제 정원이에요. 보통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타운하우스들은 정원이 조금 넓은 편인데 여기는 이렇게 넓지는 않아요. 작게 텃밭을 쓸 수 있는 화단 같은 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잔디도 조금 있습니다. 또 이렇게 데크가 깔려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앉아서 뭐 바베큐 같은 거나 차, 식사 같은 것도 가능하시긴 하는 공간 정도 되어 있어요. 물론 이제 이 공간이 넓으면 좋지만 여기는 대지가 총 30평 정도밖에 안 돼요. 보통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곳들이 한 50평 정도인데 여기는 30평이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추가적으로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실내에 굉장히 좋은 면이 있고 또 분양가가 또 굉장히 합리적이니까 그 점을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또 정원 이렇게 꿈꾸다가 막상 갔는데 정원 관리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그래도 뭐 살짝 있으니까 어떨까 싶어요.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좀 끊겼다가 다시 시작합니다. 신발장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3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좀 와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2칸, 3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번 내부도 한번 찍어주세요. 신발 같은 경우는 한 4개 정도나 3개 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 칸이 높은 곳 같은 경우는 2단으로 하는 신발장이 있으니까 그런 거 따로 사셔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우산꽂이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통 이제 신발장 기준을 한 4칸 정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는 이제 집 전체에 비해서 신발장은 이제 보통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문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중문 같은 경우는 망입유리로 되어 있는 이제 삼연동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닫으시면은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1층은 지금 주방이랑 거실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사실 거실이 중간마다 층층마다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메인 거실로 쓰시는 것보다는 주방과 연동된 좀 카페나 아니면 다이닝 룸 같은 그런 식으로 쓰시는 거가 저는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공간을 설명을 드리면 뭐 이렇게 중간에 계단이 좀 나온 부분이랑 그 다음에 뒤쪽에 한번 찍어주세요. 네. 뒤쪽에 이렇게 중문 때문에 모서리진 부분이 있어서 정확하게 네모는 아니기는 하지만 공간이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원하신다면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고 이쪽은 이제 TV 벽걸이를 하셔서 쓰시면은 공간이 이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 집에 이제 좀 재밌는 게 뭐 요즘 유행하는 웨인스코팅으로 해서 전부 다 굉장히 이쁘게 액자형 몰딩을 넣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됐는데, 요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위에 이제 다른 층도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재밌게 두 계단 올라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를 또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는 다른 데는 뭐 기역자다, 뭐 디귿자다 이렇게 설명드리는데 여기는 그냥 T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아래쪽에다가 이제 뭐 식탁을 놓으셔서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거실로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식탁을 대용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리 공간이나 식탁 대용으로 할 수 있어서 4인 정도는 가볍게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쿡탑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로 시공됐고요. 3구짜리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지금 싱크대 소재도 약간 메탈 느낌 나는 굉장히 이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와 그리고 저 쫓아오셔야지. <laughs> 그리고 안쪽에는 냉장고 자리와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냉장고 놓으시는 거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으세요. 뭐 저 부분은 식탁으로 쓰셔도 되고 이쪽도 사실 작은 식탁 같은 거 놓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층별로 사실은 워낙 구성이 잘 돼 있어서 저는 이제 이쪽은 좀 약간 널찍하게 쓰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폴딩 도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나가보면은 데크 시공은 이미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화단으로 되어 있지만 이거는 사실은 이제 분양 받으신 분이 없애고 그냥 테라스를 좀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좀 쓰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세탁기가 뭐 이쪽에 놓을 수도 있고 이쪽도 놓을 수가 있는데, 세탁기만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 설치하면 되고, 건조기 넣으시는 분들은 이제 위에 올리시면 되기는 돼요. 근데 뒤쪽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사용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둘 다 쓰게 되면은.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둘 다 올리신 분들은 뒤쪽에 아예 막고 그냥 아예 올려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부분은 어차피 보일러는 뭐 특별히 자주 뭐 점검하거나 이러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하고 이쪽 나머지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에 봤을 때. 그리고 이쪽 공간은 지금 계단 밑 공간을 창고로 이렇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작은 창고, 여기 조금 높은 창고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선반되어 있는 낮은 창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요. 그냥 간단하게 막으면 될 것들을 이렇게 구성을 잘 해놨어요. 이 정도면 되게 훌륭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1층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바닥을 한번 찍어주시면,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1층은 주방과 거실과 시공이 되는데, 제가 이제 여기 디자인에 참여하신 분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1층은 약간 차가운 느낌이 들게끔 설계를 하셨대요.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 그 다음에 2층, 3층, 4층은 방이 있으니까 그쪽은 강마루를 시공을 해서 좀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들어오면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게 욕실입니다. 욕실은 뭐 다른 집의 욕실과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일단 타일 같은 경우는 그냥 블랙톤으로 설치를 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긴 한데 문까지 있지는 않아요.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저는 문까지 있는 걸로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도 되어 있네요. 여기 선반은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샴푸나 이런 것도 놓고 쓰시기에는 이 위에다 바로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납장은 거울 뒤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거실, 미니 거실에 왔는데요. 여기는 여기서 이제 분양하신 분은 소통의 공간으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곳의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지금 계단을 두 계단 올라오게끔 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쪽은 지금 TV 콘센트가 없기 때문에 뭐 TV를 놓는 공간보다는 요거 소파 없애고 요런 데 앉아서 그냥 가족끼리 얘기도 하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뭐 작은 책장 같은 거 놓고 책 볼 수 있는 공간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이따 영상에서 추가를 해드리겠지만 위쪽 천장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위에가 지금 약간 투명하게 뚫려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 지금 오늘 흐린 날이라서 그런 게 보이지는 않지만 하늘의 움직임도 다 보이고 구름도 다 보이기 때문에 그 자연의 채광을 받으면서 책을 본다는 굉장히 운치 있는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책도 보고 가족끼리 얘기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저는 소파보다는 뭐 방석이나 이 상태로 앉아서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집은 방이 총 3개예요. 그래서 방마다 좀 특성이 있긴 한데 이게 지금 제일 작은 방입니다. 뭐 약간 한쪽은 지금 3m가 조금 부족하고요. 한쪽은 3m가 넘기 때문에 지금 침대랑 책상이랑 옷장 정도 놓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쪽에 침대, 그 다음에 책상, 옷장 이렇게 편하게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굉장히 큰 방은 아니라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창문 같은 경우는 일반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지금 해놨습니다. 뭐 샤시는 지금 뭐 LG 지인 샤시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방마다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에 도착을 합니다. 일단 안방 사이즈는 조금 넉넉해요. 그 이유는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이나 붙박이장이 따로 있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설치를 하셔야 돼요. 창문을 기점으로 해서 요 길이가 한 60cm 정도 되니까 이쪽으로 붙박이장을 짜셔서 침대를 이렇게 헤드를 이쪽으로 바라봐서 이렇게 딱 쓰시면은 뭐 아늑한 안방이 될 것 같습니다. 침대를 놓고 나서도 이쪽 공간은 좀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화장대나 콘솔 같은 거 놓고 쓰시면 되고요. 욕실이 따로 있으니까 욕실도 또 설명드릴게요. 이 안방이 들어오는데 좀 잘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칸막이를 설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안에서 이제 옷 갈아입거나 이런 거 할 때도 부부간에도 조금 구분되라고 이렇게 설치를 했다고 하니까 여기는 이제 제 생각에는 뭐 행거 같은 것들이나 수납장 같은 거 짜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공간은 이렇게 수납장이랑 이게 그냥 수납장 좀 보지만 여기는 이제 보일러 관련된 것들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군데만 수납장이고 위쪽 선반을 이용해서 쓰셔야 됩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집을 보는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뭐 제가 요즘에 소개시켜주는 집들이 거의 뭐 6, 7억대 이상 되는 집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곳들은 안방 부부욕실도 굉장히 넓고 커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지는 않아요. 금액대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구성으로 보면은 그냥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또 이제 변기가 있어서 가볍게 쓰기는 좋을 것 같아요. 청소도 좀 쉬울 것 같고요. 그런데 이 금액대에서 화려한 욕실을 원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1층에서 설명드렸지만 지금 전부 다 이렇게 wainscoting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운치 있고 다 칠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메인 거실로 저는 생각을 해요. 1층은 약간 오픈되어 있고 오히려 그쪽은 주방에 연장되는 다이닝 룸이 적당할 것 같고요. 이 공간을 이제 메인 거실로 써서 지금 창문도 이제 통창은 아니지만 조금 넓게 뽑혔고요. 이렇게 소파랑 TV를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쪽 view 같은 경우도 산이 보여요. 그래서 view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TV도 보고 가끔 산도 보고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여기는 일단 방 사이즈가 되게 넓어요. 거의 안방이랑 이제 비슷할 정도로 사이즈가 넓고요. 여기는 층고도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일부 공간을 복층으로 사용해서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어요. 제 생각에 뭐 아이들 방으로 쓰면은 굉장히 창의적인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아이가 아직 어리다면 놀이방으로 쓰기 딱 적당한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이쪽에 뭐 게스트룸 같은 거 쓰시면 따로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뭐 손님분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쪽도 창문이 되게 넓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 일단 공간도 넓기 때문에 뭐 가구 배열 같은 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욕실 설명해주고 다락방 마저 설명드릴게요. 욕실은 이렇게 한번 촬영만 해주세요. 아까 부부 욕실과 동일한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간단하게 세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청소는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계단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올라가면 다락이 돼 있어요. 앉아서 재밌게 놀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계단이 살짝 위험할 수 있어서 어린아이들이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만 아이들이 생각보다 적응을 잘해서요. 뭐 이 정도 계단은 제 생각에는 한 초등학교 올라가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라고 생각되고요. 이 공간이 뭐 넓거나 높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아기자기하게 여기서 놀기는 괜찮을 것 같고, 이쪽에도 작은 또 픽스창이 들어가 있어서 생각보다 이쁘게 되어 있네요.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방문했습니다. 마무리 멘트는 지금 조명이 너무 예쁜 메인 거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집의 특징, 제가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주변 인프라가 잘 갖춰진 검단 신도시의 배후 지역으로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이 집은 이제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외부에서 느껴지는 느낌이나 아니면 주차 공간 그리고 이런 정원 느낌보다는 저는 오히려 실내 부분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곳곳마다 건축주나 또 이 집의 설계에 같이 참가했던 그런 분들의 요소 요소가 느껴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